안녕하세요 여러분, HINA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2025년 굿노트 다이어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올해 다이어리 역시 심플한 무드로 제작해보았는데요. 심플하게 사용하셔도 좋지만 여러분이 여기에 사진과 이모지 등을 이용해서 꾸며보시는 걸 상상하면서 제작해봤어요. 취향에 맞게 자유롭게 표지를 꾸며보세요. 다음은 인덱스 페이지인데요. 굿노트 6 기준으로 손으로 이렇게 탭하면 하이퍼링크 이동이 됩니다. 물론 5에서도 펜 모드를 끄시면 사용할 수 있어요. 연간 플랜의 첫 번째 페이지는 버킷리스트입니다. 연간 계획을 세우기 전에 인생에서 가장 해보고 싶은 것들을 한번 생각해서 작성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살면서 꼭 하고 싶은 일들을 커리어, 자기개발, 가고 싶은 여행지, 읽고 싶은 책, 영화 등으로 나눠서 적어줬어요. 실천한 버킷리스트는 펜을 2mm로 세팅해주신 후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연간 계획의 계획 페이지인데요. 방금 작성한 버킷리스트를 바탕으로 6년간의 계획을 세워봅시다. 여러분이 더 집중하고 싶은 카테고리가 있으실 수 있어서 칸을 나눠 놓지 않았어요. 0.2mm의 펜, 프리셋의 네 번째 그레이로 줄을 쭉 그어서 카테고리를 나눠서 사용해보세요. 저도 아직 작성 중이긴 하지만 인생의 태도, 업무, 자기개발, 취미 및 여행에 6년간의 계획을 채워보는 중이랍니다. 그럼 2025년 올해의 계획을 좀 더 구체화해볼까요? 작성한 2025년 계획과 카테고리 부분만 올가미 툴로 지정 후 복사해서 우측 상단의 연간 계획 페이지로 넘어오세요. 그리고 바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작성한 목표 옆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우선순위들을 적어줄 수 있게 제작했고 우측엔 아웃풋과 평가를 작성할 수 있게 제작했어요. 하이퍼링크로 인생계획, 연간계획을 번갈아 가면서 확인해보세요. 다음은 만다라트 페이지입니다. 버킷리스트에는 하고 싶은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어줬는데 만다라트에 저는 제가 요즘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중심으로 내용을 적어줬어요. 계획을 세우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상황을 결정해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맞게 행동하고 선택하기 위해서 눈으로 볼 수 있게 적어두었어요. 제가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가치에 부합한 오늘을 살기, 5년 후 나에게 영향을 미칠 행동하기이거든요. 이런 내용은 좌측 하단에 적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은 아이젠하워의 시간관리 매트릭스입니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을 긴급한 일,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한 일, 중요하지 않은 일로 나눠서 표를 작성해 보는 건데요. 현대인은 바쁘기 때문에 늘 긴급하고 중요한 일만 처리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사실 5년 후에 나에게 영향을 미칠 일들, 이건 당장 긴급하진 않지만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일들이거든요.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 보내기, 독서하기, 운동하기, 이곳에 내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작성해보고 매일의 계획을 세울 때 하루에 1시간이라도 꼭 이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다음은 연간 계획을 살펴볼게요. 먼저 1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캘린더예요. 이곳에 스케줄을 입력해도 좋지만 tracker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다음은 아까 소개한 연간 계획표고요. 그 다음은 월간 계획표입니다. 좌측의 칸을 조금 비워두었는데요. 저는 이곳에 제작할 유튜브 컨텐츠라는 주제를 적고 매달 어떤 영상을 제작할지 적어줄 거고, 이번 달에 읽을 책이라는 주제를 적고 매달 어떤 책을 읽을지 적어보려고요. 여러분도 한눈에 보고 싶은 한두 개의 카테고리를 적고 관리해보세요. 아래는 노트인데요. 리뷰 노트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두 장의 페이지로 나누었는데 저는 영화, 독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제목, 작가 혹은 감독, 별점과 한 줄 평 혹은 기억하고 싶은 문장, 명대사 등 한 줄로 정리할 수 있게 해두었어요. 이 페이지를 넘기면 자세한 리뷰를 남길 수 있는 페이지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예시로 이렇게 작성해 보았지만 저는 자세한 독서 영화 기록은 노션에 남기고 있는데요. 템플릿도 무료로 공유 중이니 카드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다음은 프로젝트 노트입니다. 어떤 프로젝트이든 관리할 수 있게 해두었어요. 이곳엔 Brain Dump을 만들었는데요. 이곳에 일단 머릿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적어주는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을 할 때 일단 모든 것을 적고 나서 하나씩 정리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만들어둔 칸입니다. 정리 후엔 우측에 체크리스트로 정리해줘도 좋아요. 아래 타임라인에는 각 칸을 5일, 6일, 7일 이렇게 날짜로 혹은 5시, 6시, 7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프로젝트 노트로 이렇게 여행 계획을 세워보고 있어요. 다음은 하이라이트 노트인데요. 각 달의 하이라이트를 모아보는 페이지예요. 우측 상단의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음 달의 하이라이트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이달의 영화, 이달의 장소, 음악 등을 작성해둔 후 각 페이지의 텍스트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각 달의 최고의 순간, 책, 전시 등을 모아보세요. 다음은 빈 노트로 자유롭게 필기하는 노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올해 플래너는 굿노트 6 타이핑 기능도 유용하게 사용하시라고 모든 칸을 타이핑 모드에 맞게 제작했어요. 타이핑 모드를 이용하셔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리뷰 페이지, 플랜 페이지 등 모든 페이지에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일부 페이지에서는 스페이스를 좀 많이 입력하셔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tracker 노트입니다. 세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감정, 날씨, 독서 tracker 등 여러분이 원하는 주제로 트래킹을 해보세요. 저는 프리텐다드 세미볼드체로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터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책을 읽었는지 작성하셔도 좋고, 역시 타이핑 모드를 이용하면 이모티콘도 빠르게 입력하실 수 있게 해두었어요. 타이핑 모드 이용해서 이모티콘을 입력해보세요. 다음은 선반 노트.
서점사에서 책 이미지를 불러와도 좋고요. 책 모양을 그린 후 도형 툴을 이용해서 읽을 때마다 색을 칠해가도 좋겠네요. 인덱스 우측에 달력을 클릭하면 각 달의 보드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이곳에서 해당 달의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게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화살표를 누르면 다음 달의 보드 페이지로 이동하고요. 보드의 우측 상단 캘린더를 탭하면 구글 캘린더로 이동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Brain Dump, 즉 생각 정리를 할 수 있는 보드인데요. 여기에 지금 생각이 드는 모든 것을 적어줍니다. 이번 달에 해야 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 당장 하지는 못하지만 하고 싶은 것들도 적어주고 고민이나 생각 같은 것도 그냥 쭉 적어보세요. 머릿속을 비워내고 필요 없는 생각들을 정리하는 것, 그 과정에서 지금 해야 할 일들의 우선순위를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관리하는 것이 시간관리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고민거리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을 때는 머릿속이 혼란스럽지만 적어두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당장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일단 적어두었으니 지금 잠깐 고민을 버리고 나중에 가서 생각하자면서 지금 당장은 정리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래는 5가지 일을 트래킹할 수 있게 해두었고 우측엔 이번 달에 집중해야 할 것, wishlist를 작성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버튼은 플랜 페이지, 우측 버튼은 저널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플랜 페이지와 저널 페이지는 똑같은 규격으로 되어 있어 그날 계획한 것이 어떻게 실행되었는지 확인하기 좋습니다. 월간 플랜 페이지의 모든 날짜의 숫자를 클릭하시면 구글 캘린더에 해당 날짜로 이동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매일 무조건 하는 기록이 구글 캘린더의 시간일기 작성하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매시간 어떤 행동을 했는지 작성하고 어떤 것을 느꼈는지 간단하게 작성해 보기도 하고요. 행복 이모티콘을 설정해서 제 행복한 순간들을 모아가기도 한답니다. 구글 캘린더는 아이패드가 없는 상황에서도 아이폰으로 쉽게 기록이 가능한데 이렇게 굿노트와 연동해서 사용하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시간일기 영상은 카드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월간 계획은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블럭을 만들어서 사용하고요. 저는 카테고리별로 파란색은 업무, 초록색은 가족, 노란색은 개인 일정 이런 식으로 색상을 나눠서 내가 어떤 일에 시간을 많이 사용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지정해 두었습니다. 하고 싶지만 시간이 아직 지정되지 않은 블럭들은 아래 박스에 넣어서 보관해 보세요. 주의 우측 공간을 클릭하면 해당 주의 주간 플래너로 이동이 됩니다. 위에는 6칸의 체크리스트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위에 칸 두세 개에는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들을 작성해보세요. 그날그날 하고 싶은 중요한 일들을 적어보고 하루에 1시간씩 투자해보세요. 아래에도 오늘의 독서, 이렇게 해두고 그날그날 읽은 책들을 기록하고 플래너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해두고 그날 해야 할 일들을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칸은 계획 혹은 시간일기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도 행복 이모티콘을 지정해서 이렇게 좌측에 내 행복을 모아가 보세요. 이렇게 모아둔 행복들은 나의 행복 보물상자이기도 하고 내가 힘들 때 행복해질 수 있는 힌트가 되기도 한답니다. 저널 페이지에 저는 사진을 짧은 일기와 함께 꾸며줬고 저널 페이지 역시 주의 우측 공간을 탭하면 위클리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일기를 작성해도 좋고 코디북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간 페이지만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보드 페이지 하단에 있는 데일리 페이지를 사용해보세요. 작년 플래너처럼 계획과 실천을 모두 작성할 수 있는 칸을 만들어 두었어요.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생각 정리 칸도 있고 우측에는 어떤 걸 먹고 어떤 음악을 들었고 운동을 무엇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적을 수 있는 칸과 피드백 칸을 만들어 두었어요. 데일리 페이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간일기만 올가미 툴로 복사해서 주간 계획으로 옮기시면 두 번 작성하지 않아도 편하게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 페이지, 이곳은 감사일기, 하루 한 줄 일기, 하루 한 줄 필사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페이지랍니다. 타이핑 모드를 사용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2025년 플래너 소개가 끝났습니다. 내년에는 다이어리 사용하는 모습과 팁들을 영상에 많이 담아볼게요. 정말 한 달 동안 모든 일을 뒤로 해놓고 열심히 만든 다이어리이니 구독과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올해 아이패드로 기록하는 방법을 담은 책을 출간할 예정이거든요. 아이패드로 기록하고 시간 관리하는 노하우를 정말 쏙쏙 담아 출간할 예정이니 책 출간되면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2025년에는 다이어리에 작성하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고 여러분의 다이어리에 행복을 가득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 유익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